안녕하세요, 도기의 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지엔 뉴 지엔 팔레트 에디션 세 번째 모델, 바둑판웹이 적용된 손등에 wingtip 모양이 들어가 있는 투수 글러브 두 가지입니다. 둘 다 보시면 디자인 똑같고요. 바둑판웹이 적용된 wingtip이 적용된 투수 글러브. 고객님께서 두 개를 한꺼번에 주문해 주시고 두 개를 한꺼번에 길들이기 요청해 주셨습니다. 색깔만 다르고 거의 동일하고요. 뭐 디자인은 똑같다고 보여지고 끈피도 동일한 끈피가 적용되었고 바인딩도 동일한 색깔의 바인딩이 적용되었습니다. 색깔만 다르지 동일한 모델. 이 글러브는 이렇게 회색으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의 글러브고요. 이쪽, 이쪽 힌지 쪽이 이런 식으로 꺾여져 가지고 스탠다드하게 쓰셔도 괜찮고 약간 틀어 쓰셔도 괜찮은 그런 아주 무난하게 쓰기 좋은 디자인의 글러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약간 어떻게 보면은 조금 단조로워 보일 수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wingtip을 적용해 가지고 손등에서 약간 멋스럽게 작업을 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둑판웹의 바둑 요 느낌은 좀 작게 작업이 되어 있고요. 글러브를 딱 비닐에서 깠을 때 그 특유의 향, 그 향이 확 올라오는 아주 튼튼함이 느껴지는 글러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즘에 뭐 판매량은 지금 제가 영상 올리는 것만 봐도 아실 텐데 꽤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인기가 좋아서 투수 모델, 외야 모델, 포수 모델, 뭐 올라운드 모델 등등 지금 등록을 하고 있고, 어, 지금 내야를 등록을 해야 되는데 내야 종류가 제일 많아서 등록을 해야 되는데 이제 하나하나 사진을 찍어서 올려야 되다 보니까 조금 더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하루 이틀 사이에 계속해서 올릴 예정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번 모델은 좀 특이하게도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전부 한 가지입니다. 전부 한 가지. 색깔이 똑같고 디자인이 똑같아 보여도 뭐 내피가 다르다든지 끈피가 다르다든지 아니면 배색이 다르다든지 분명히 뭔가가 다 다른, 똑같은 글러브가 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어? 내가 저거 괜찮아 보이는데 하고 눈여겨보는 디자인이나 칼라 배색이 있다면 품절될 수 있으니까 조금 서둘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사진을 제가 찍어서 최대한 그 있는 그대로를 찍기 위해서 수정 없이 딱 네모나게 네 가지 네 군데로 찍어가지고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보시고 확인하시고 선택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두 개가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거의 느낌상 똑같이 보이실 것 같고요. 거의 똑같이 잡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한두 개 대충 보여드리면 대충 감 오실 것 같고요. 아이보리색 요렇게, 그다음에 회색 요렇게. 제가 어젠가 오늘인가 또 고객님께서 이제 주문을 하시면서 거기서 골라가지고 좋은 걸로 주세요 라고 하셔가지고 그거에 대한 답변을 이렇게 애매해서 드리기가 어려워서 영상으로 한번 남겨드리자면, 요번에 들어온 팔레트 에디션 쓰리 같은 경우는 똑같은 모델이 없습니다. 하나가 또 다 똑같은 모델이 없기 때문에 그 사진을 보고 구입하신 그 모델이 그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구입하실 때 사진을 잘 보시고 구입하시면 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똑같은 모델이 없기 때문에 뭐 골라서 드리고 할 수가 없고 그냥 그 모델이면 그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거의 오더 같은 느낌으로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똑같은 모델은 아무도 쓰고 있는 분이 계시지 않으니까. 아무튼 그렇고요. 두 개가 이렇게 생겼고 요거만 약간 엄지가 바깥으로 휘어져 있고 이것만 좀 덜 휘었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요거는 이렇게 하나하나 착수했을 때 움직여보면 이렇게, 그리고 요것도 움직여보면 이렇게 거의 비슷한데 회색이 좀 더 질긴 느낌이고 두꺼운 느낌이라서 이렇게 조작을 해보면 조금 얘가 좀 더 하다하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가죽이 두껍기 때문에 움직임에 좀 둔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요즘에 글러브들이 전체적으로 좀 가볍고 슬림하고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도 그 조작감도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무게감 이런 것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이 됐고 엄청 튼튼한 느낌이 나는 글러브고요. 공도 잘 잡힙니다.
이게 색상이라는 게 쓰시는 분마다 다 취향이 다르신 거라 무슨 색이 뭐 좋고 어떤 색이 안 좋고 이런 게 아니라, 저는 개인적으로 요런 회색깔 칼라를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느낌이 좋습니다. 둘 다 투수 글러브고 거의 스탠다드에 가까운 디자인이기 때문에 아마 캐치볼 한두 번만 해보셔도 어렵지 않게 쓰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둘 다 공 잡는 데는 크게 어려움은 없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새 상품이기 때문에 받으셔서 바로 뭔가를 한다라는 느낌보다는 좀 손에 맞춰서 캐치볼을 해주고 쓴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착수하시고 손에 맞춰 약간씩 피팅 잡아주시고 캐치볼 하시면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무난하게 쓰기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작업되고 있고요. 요거 끈 좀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두 가지인데 두 가지를 이렇게 동시에 들고 설명해 드리기가 어려워서 그냥 하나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두 가지가 똑같은 모델이기 때문에 색상은 회색, 색상은 회색 아이보리 색상이고요. 주로 설명은 이걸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겼고요. 움직임은 이렇습니다. 제가 거의 기본에 가까운 디자인이라고 말씀드렸고 거의 기본에 가까운 움직임으로 쓰실 수 있고 공도 딱 그렇게 잡힙니다. 그리고 가죽도 상당히 두툼하게 적용된 글러브다 보니까 상당히 탄탄함이 느껴지고요. 묵직함도 있습니다. 그리고 공은 가볍게 던졌을 때 그냥 탁탁 들어가고 이렇게 쉽게 잡힙니다. 아마 캐치볼 한두 번 해보시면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튼튼한 느낌이 강한 글러브라서 안전하게 쓰시기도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글러브가 색깔별로 디자인별로 약간씩 편차가 있어서 가죽도 그렇고 이게 느낌 차이가 날 수 있는데 이 글러브는 좀 질기게 튼튼하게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뭐 공은 쉽게 잘 잡혀 있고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지엔 팔레트 에디션 세 번째 시리즈 바둑판에 적용된 투수 글러브 두 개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